에서 트럼프가 폭탄 선언으로 한국에 경고하는 현 상황이라는 주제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행보가 갈수록 심상치가 않습니다. 이제 나토 정상회의에 참여한 트럼프 대통령은 대놓고 방위비를 압박하는데 문제는 지금까지 추측으로만 여겨왔던 부분에 대해서 속내를 얘기하기 시작한 겁니다. 이곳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다양한 말들을 했는데 만약 방위비를 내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라는 질문에 자신의 본심을 드러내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방식은 중국을 다루는 것과 똑같은 것인데요. 말을 듣지 않으면 무역을 통해서 돈을 내게 하겠다는 무역과 방위비를 연계시킨 폭탄 선언이 나온 것입니다. 이것은 굉장히 현재 한국으로서는 큰 의미를 가질 수밖에 없는데 한국에 있어 대미 무역 규모는 중국 다음으로 만약 미국에서 무역으로 한국 제재를 걸어온다면 매우 큰 타격이 예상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트럼프 대통령은 계속해서 한국에 매년 오십억 달러급 방위비를 요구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것이 메워지지 않는다면 한국과의 무역에서 오십억 달러를 만들어내겠다는 경고를 하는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유럽 순방길에서 나토 방위비를 나눠낸 국가들에게는 내 친구가 되었다고 했으며 그렇지 않은 국가들에 대해서는 어떤 종류의 후속 조치가 나올 수 있는데 트레이드라는 단어가 등장한 것입니다. 이것은 미국이 중국에게 쓰는 경제 제재의 무기와 같은 것으로 트럼프 대통령이 무역이라는 칼을 이제는 동맹들에게도 동일하게 휘두르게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트럼프가 관세 협상을 시작하는 것은 매우 좋지 않은 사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역적인 덤핑 관세 문제 등은 항상 있어왔지만 방위비 문제로 인해 상대 국가에 적절한 돈을 안 낸다며 그것을 상계하기 위해 보복 관세가 시작이 된다면 중국과 같이 매우 장기간 오랜 싸움을 할 수도 있으며 그것은 해당국의 경제를 파탄시킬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세계의 공장이라는 중국도 미국이 마음먹고 무역이라는 칼을 휘두르자 경제 성장률은 육 퍼센트 이하로 추락할 예정이고 내년에는 중국의 지방부채 및 은행 줄도산으로 인해서 중국발 금융위기까지 나온다고 할 정도로 미국과의 싸움은 그 나라에 큰 영향을 주게 됩니다. 중국도 그 정도인데 한국이나 일본 등의 동맹국에 비슷한 상황이 오게 된다면 더욱 영향이 막대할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미국 내부에서조차 트럼프 대통령에게 안보동맹의 무역만큼은 연계시키면 안 된다는 의견이 우세했습니다. 중국 같은 경우 지적재산권 문제도 심각한 데다가 각종 외교 문제가 있었고 미국의 동맹이 아닙니다만 한국은 혈맹이라고 불릴 정도의 강한 동맹인데 오십억 달러의 규모를 관세로 돌린다면 그 파장은 매우 크며 미국의 동맹 의미가 완전히 퇴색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평소 트럼프 대통령은 관세맨이라고 자신을 지칭하며 관세를 올리면 문제는 해결된다는 논리가 강해 위태롭습니다. 일본 역시 이에 관해 매우 긴장 중인데 한국과 입장이 크게 다르지 않기 때문에 무역 보복도 예상해야 합니다. 일각에서는 일본이 미국 눈치를 보느라 미일 무역 협상 발효를 이례적으로 앞당겨 내년 일월부터 실행하기로 하는 등 우선은 미국이 원하는 것을 다 맞춘 다음에 나중에 방위비를 최대한 유예하거나 거절하는 전략을 구상 중이라고 전하기도 했습니다. 당장 한국은 방위비 협상을 해야 하는데 관세 보복 이야기까지 나왔기 때문에 난항이 예상됩니다. 또한 트럼프 대통령이 재선 전에 자신이 항상 이야기해온 방위비 올리는 문제를 어떻게든 해내려고 하기 때문에 과연 한국이 미 국방부를 상대해 어떠한 협상 전략으로 상대해야 할지도 큰 고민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입니다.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 정상회의에서 국제외교 역사상 최고의 리얼리티쇼가 일어났습니다. 국내 언론들은 봉숭아학당으로 전락한 나토 정상회의라는 제목의 헤드라인을 달기도 했습니다. 그곳에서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영국의 런던에서 개최된 나토 정상회의에는 영국과 프랑스, 독일, 캐나다 등의 정상이 모인 가운데 트럼프 대통령도 참석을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참석 목적은 나토 국가들의 방위비 인상이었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뜻을 이루기는커녕 좌충우돌하다가 다른 정상들 사이에서 놀림거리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혼자 노발대발하다가 예정되어 있던 기자회견까지 돌연 취소했습니다. 사건은 하나의 동영상이 공개되면서 벌어졌습니다. 정상회담 이후 버킹엄궁에서 만찬이 열렸습니다. 만찬 자리에서 보리스 존슨 영국 총리와 트뤼도 캐나다 총리, 마크롱 대통령이 모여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세 사람은 웃으면서 트럼프 대통령의 뒷담화를 했습니다. 이 동영상이 공개되자 전 세계의 언론들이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트럼프가 유럽 동맹국 정상들 사이에서 왕따로 전락해 체면을 구겼다. 이 사실을 알게 된 트럼프 대통령은 다음날 예정된 기자회견을 취소하고 앙겔라 메르켈 독일 총리를 만나 분노를 터뜨렸습니다. 트뤼도 총리, 사람 좋게 봤는데 두 얼굴을 가지고 있었다. 기자회견을 취소한 이유에 대해서는 이미 많은 질문에 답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동영상 공개에 대한 불편한 심기 때문이라는 분석이 주를 이룹니다. 언론들도 트럼프의 분노에 부채질을 했습니다. 뒷담화로 화가 난 트럼프, 기자회견 돌연 취소. 이후 트럼프 대통령은 곧바로 귀국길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귀국 도중 트위터에 글을 올렸습니다. 가짜뉴스 언론이 나토를 위한 나의 성공적인 런던 방문을 깎아내리고 별짓을 다하고 있다. 이번 나토 정상회의 기간에 방위비 인상에 성공했다. 미국이 매우 깊은 존경을 받고 있다. 그야말로 자화자찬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나토 동맹국을 상대로 분담금 인상을 성공적으로 압박하는 모습을 연출해서 대선의 구도로 삼겠다는 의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토는 긍정적인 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전 세계의 언론과 더불어 미국의 언론조차 이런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트럼프의 행동은 타이밍이 전혀 완벽하지 않았다. 미국의 정치 전문 매체는 이렇게까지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모든 것을 망쳐놓았다. 특히 해당 언론은 트럼프 대통령이 첫 정상회담 상대였던 프랑스 마크롱 대통령을 나토와 싸잡아 비판하고 예정에 없던 오십이 분의 기자회견을 연 것에 대해 크게 비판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미국 대통령이 또 한 번 세계 정상과의 무대에서 센터를 차지하려고 했다. 하지만 결과는 실패다. 나토 정상회의 시점에 미국 현지에서는 탄핵 청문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국내외에서 모두 맹공격을 받는 상황입니다. 과연 이 위기를 벗어날 수 있을까요? 어떻게 대처할지 궁금해집니다. 관련 소식 닥터시사티비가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북대서양 조약기구인 나토 정상회의에 참석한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유럽 정상들에 의해 왕따를 당한 끝에 기자회견도 취소한 채 미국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한국과의 주한미군 방위비 분담금 협상이 진행되는 와중에 미 하원의 탄핵 열기를 피해 날아온 영국 런던에서 열린 나토 정상회의에서 방위비를 제대로 내지 않는 나라들에게는 무역 문제로 보복을 가할 수 있다는 엄포성 발언을 내놓으며 갑질하다 나토 회원국 정상들에게 왕따를 당한 트럼프가 이쪽이든 저쪽이든 어느 쪽이든 그들은 돈을 내게 될 것이라고 으름장을 놓았습니다. 즉 유럽 동맹들의 방위비 분담금 증액을 거듭 압박하면서 방위비와 무역 문제의 연계 가능성을 시사했고 방위비를 제대로 내지 않는 나라들에게는 무역 문제로 보복을 가할 수 있다는 엄포성 발언까지 내놓으며 말 그대로 갑질을 하고 다닌 끝에 각국 정상들로부터 왕따를 당해 사 일 앙겔라 메르켈 독일 총리와 정상회담을 마친 후 예정됐던 기자회견을 취소한 채 미국으로 출발했습니다. 진짜 제정신이 아닌 것 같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트위터를 통해 오늘의 회담이 끝나면 나는 워싱턴으로 향할 것이라며 나토 정상회의 종료 시점에 기자회견을 하지 않을 것이며 지난 이틀 동안 너무나 많은 일을 했기 때문이라고 회담 내에 엄청난 일을 한 것처럼 묻지도 않은 말을 떠버리고 피하듯 떠나려는 그는 불편한 속내를 감추기에 급급했습니다. 그러나 트럼프 대통령은 전날 버킹엄궁에서 벌어진 환영 만찬에서 보리스 존슨 영국 총리와 에마뉴엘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 쥐스탱 트뤼도 캐나다 총리, 마르크 뤼터 네덜란드 총리, 영국 왕실의 앤 공주 등이 자신을 두고 뒷담화를 나누는 장면이 담긴 동영상이 일부 외신에 보도되면서 완전히 왕따가 된 자신을 보면서 망신을 당한 상태였습니다. 이 동영상은 음료를 들고 대화를 나누는 각국 정상들의 모습이 담겨 있는데 존슨 총리가 마크롱 대통령에게 왜 만찬에 늦었냐고 묻는 장면으로 시작하는데, 그러자 옆에 있던 트뤼도 총리가 마크롱 대통령은 트럼프 대통령이 사십 분이나 즉석 기자회견을 하는 바람에 늦었다고 대신 말했고, 트뤼도 총리는 정말이다, 그가 발표를 하도 오래 해서 하며 그의 팀들은 턱이 바닥에 떨어지는 것을 봤어야 한다며 농담을 하기도 했습니다. 돈에 눈이 먼 장사치 트럼프가 유럽에서도 자국의 이익만을 떠버리며 방위비 분담금 공세까지 휘젓고 다니는 것도 모자라 각국 정상들과 회담 후 상대를 배려치 않고 멋대로 즉석 사오십 분씩 장시간 기자회견을 하는 무례한 망나니 트럼프를 따돌리며 뒷담화를 한 것입니다. 결국엔 트럼프가 유럽 정상들에게 완전 따돌림을 당하고 망신살이 뻗친 겁니다. 이 같은 유럽 정상들의 뒷담화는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 후 정상회담 때마다 범하고 있는 외교적 결례 때문에 나온 것으로 보이며, 트럼프 대통령은 항상 양자간 정상회담을 한 후 상대국 정상을 옆에 세워놓은 채 장시간 기자들을 상대로 혼자서 일문일답을 하며 상대를 전혀 생각지 않는 무례한 행동을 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불쾌함을 감추지 않았고 이날 메르켈 총리와 정상회담을 마친 후 해당 동영상에 대한 질문에 트뤼도 총리는 이중인격자라고 비난하며 어색한 자리를 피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미 하원의 탄핵 추진 국면에서 참석한 이번 나토 정상회의를 통해 일하는 이미지를 굳히려 애를 써왔는데 특히 나토 회원국들에게 방위비 지출을 크게 늘리라고 압박하는 등 미국인들을 위해 싸우겠다고 다짐하면서 참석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회의 첫날부터 마크롱 대통령과 공개적으로 충돌하고 트뤼도 총리와는 신경전을 벌이는 등 좌충우돌 행동을 보이며 별 효과는 내지도 못했고 유럽 정상들의 뒷담화에 구설수에 오르는 등 왕따가 되어버린 자신을 보자 분을 이기지 못해 돌아가 버린 것입니다. 모든 것이 제멋대로인 배불뚝이 망나니 트럼프의 갑질은 언제까지 계속될까요? 이슈 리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지난달 이십일일 트럼프 대통령은 텍사스에 위치해 있는 애플 제품 조립 공장을 방문한 후 애플의 씨이오인 팀쿡과 나란히 선 자리에서 우리의 문제는 삼성이라며 삼성은 훌륭한 회사이지만 애플의 경쟁자라고 밝혔는데요. 또한 애플을 삼성과 어느 정도 비슷한 기준으로 처우해야 한다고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즉 삼성은 현재 관세를 전혀 내지 않고 있고 애플은 낸다면서 대중국 관세 문제와 관련하여 애플을 도와야 한다며 지원 방안 모색을 시사한 것입니다. 그런데 최근 트럼프와 다르게 마이크 폼페이오 미 국무장관이 삼성 추켜 세우기에 나섰는데요. 폼페이오 장관은 유럽 동맹국들이 화웨이와 같은 중국의 통신 장비업체 대상으로 협력을 중단할 것을 요구하면서 그 대신 화웨이와 대비되는 좋은 기업의 예로 삼성을 꼽은 것입니다. 또한 신뢰할 수 있는 기업들이 이십일 세기 정보 동맹을 구축하는 것이 시급하다며 특히 유럽 국가들은 중국 업체들이 자국의 핵심 인프라를 컨트롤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는데요. 이날 폼페이오 장관은 화웨이의 스파이 의혹과 중국 공산당 배후론까지 거론했죠. 특히 화웨이는 중국 인민해방군과 연계를 유지하고 있고 네덜란드, 체코, 폴란드에서의 스파이 활동에도 연루돼 있다면서 독일, 이스라엘, 영국, 미국에서 외국 경쟁자들의 지식재산권을 훔친 혐의를 받고 있다고도 지적했습니다. 또 중국 국가정보법은 공산당으로 하여금 중국의 본사를 둔 파이브지 장비 공급자들의 정보를 넘기도록 강제할 수 있다고 덧붙였는데요. 즉 중국과 다르게 삼성 같은 회사는 공정하게 경쟁하는 합법적인 상업 행위자들이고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들 기업은 법의 통치를 준수하고 그들의 행위에 대한 책임을 지는 민주국가들의 본사를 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각에서는 폼페이오 장관이 이런 주장을 펼친 이후로 삼 일 벨기에 브뤼셀에서 열리는 유럽연합 정보통신장관 회의를 하루 앞두고 화웨이 장비를 사용하는 유럽 국가들에 대해 경고장을 보내는 한편 대대적인 반화웨이 공동전선 구축을 시도하며 중국을 견제하려는 포석으로 보인다고 주장했는데요. 이와 함께 트럼프 대통령도 영국에서 열리는 나토 정상회의에 참석할 예정입니다. 미국 측이 이번 나토 정상회의 기간 유럽 동맹들을 상대로 방위비 분담금 인상 압박과 함께 화웨이 문제를 전면에 내세울 것을 예고하는 대목이죠. 실제로 트럼프 행정부 고위 당국자는 트럼프 대통령의 나토 정상회의 참석과 관련된 브리핑에서 나토의 도전과제 가운데 중국을 최우선으로 꼽으며 이번 나토 정상회의에서 분명히 논의될 것이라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화웨이를 비난하고 삼성 추켜 세우기에 나선 폼페이오 장관과 다르게 트럼프 대통령은 삼성을 견제하며 자국 기업인 애플을 지원 사격하고 있는 모습을 볼 때 세계 질서를 자국의 이익 중심으로 판을 짜는 트럼프식 정책이 드러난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